오신 분이니까 노래를 얼마나 잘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십일 번 안동옥님이 준비한 곡은 조금의 너라는 별이라는 곡입니다.
역시 방어도 입장을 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아유, 번째 라운드에서는 얼마나 좋은 기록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와 함께 제가 어, 제주 방어 축제라고 외치게 되면 제주 방어 축제 화이팅! 화이팅! 출발! 제가 참고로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이제 야, 벌써 네. 이 제주 방어가 힘이 좋아. 야! 쌍방어, 쌍방어, 쌍방어. 아니, 뭐 하시는 분이에요? 뭐 하시는? 아, 또 잡았어! 이 사람 뭐야 이거? 갑니다. 자, 우리 어르신 방어, 방어, 방어. 다 잡으셨네 보니까. 자, 지금 물속에 지금 방어가 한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아까 우리 회사원 빨리 실력, 실력 빨리 해봐요 한번. 네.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랄게요. 네.
우와, 대박.
자, 마지막 한 마리의 주인공. 네. 또 이러네 이분. 잠시만 올라와봐요 이분. 잠깐만 올라와봐요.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요. 잠시만. 잠시만요. 몇...
잡은 거예요?
오늘 몇 마리입니까?
네. 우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
이 궁금해서. 자, 하나, 둘, 셋.
우와.
네.
<laughs>
또 있어요. 없어요. 여섯 마리 주인공이에요. 오늘 최고
오. <laughs>
어, 어떻게 공격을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가위바위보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야.
아, 일단 봐야 된다.
구만 원이요.
어?
잡아드려요?
구만 원.
아, 네.
예, 예, 예.
찍으세요, 찍으세요.
더 주이소. 경제가. 네. 구만 원. 구만 원. 아, 더 주이소.
이거 구만 원에.
자, 저 최고 한쪽에 앉으면 된다.
네.
깔끔하게 좋네. 와우.
사장님 그거 부위별로 그래 딱 나눠갖고 그죠? 구분되게.
구만 원 먼저 결제해드릴게요. 헷갈려서.
이거 내가
현금. 아, 지금 바로?
이야.
현금 받아요. 아, 지금.
우와.
난주! 여기 다 잡는 거, 잡는 거.
우와.
머리 안.
이야.
이유.
네, 머리도 가져갈 거지? 아, 머리 안 가져가시면 돼요.
와, 죽이네.
뒤에 썰어서
이야, 바로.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나도 삼만 원짜리로 하나 삼만 원짜리 하나요? 어떻게 포장해 가져가실 거예요? 아, 그냥 아, 가져갈 거? 포만 떠서 해드릴까요?
아, 이거는 사장님이 한 번에 다 드시는 거지? 아, 아깝네. 우와. 어? 저기 또 다.
다 드려요. 예, 다 드려요. 이거 포장 어떻게 드릴까요? 그래서? 포만 떠서 이제 집에서 썰어서 드릴까요?
이야. 우리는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게?
네 개로 해가지고. 아, 네. 이거 그 비...
이야.
아, 비닐 포장에 머리 넣어서 포만. 어? 이거는 저 썰어가지고 드려요. 대방어.
살까? 살짝 끝에. 처음.
다 드립니다. 네, 네, 네. 비닐봉투에 넣어드릴게요. 네, 맞아요. 질이 또 매운, 매운탕 끓이는 맛있어요.
단계별로 이렇게. 와. 이야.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네? 함부로 그러나. 이거 어떻게 작을까? 아, 이거 앞에. 이거 저 그냥 저 뭐예? 그냥 그냥.
날라간다, 날라.
바람에 날려갖고.
<laughs> 우와, 돼지 봐.
어, 도장 찍혀있지.
도장. 제주.
요 앞에다 딱 서갖고 한 번 찍어달라 그래.
<laughs> 가라, 간다.
네, 박수를 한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접수자들이 네, 참여를 하십니다.
오.
선생님, 여러분들이 미리 이 앞쪽으로 자리를 해주시고 잠시 후에 제가 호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음.
자, 우리 한영수 그런 이번에는 경기민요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야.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껍질도 맛있겠다, 이거. <laughs>
함께 하시면서 우리 모슬포 세계여행팀에서 주관을 하고 있는 방어 맨손 잡기 대회 일 번 타오신 분들, 저희 수석 전문가가 오 라운드 정도 같고요. 자, 실제로 이 경기에 함께 하신 분들은 앞으로 오셔서 참가 신청 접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크다. 자, 짠.
자, 이제 이 참가 선수분들, 네, 차례차례 자리를 공간해 보시고, 어, 저희 바로 빨간색 바구니를 상태로 네, 입구 앞으로 모두 모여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좀, 좀 빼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어, 얘기 보면 환불은 안 돼요. 네. 규정상. 어, 지금 이제 참가하신 선수분들 모두가 하시고 어, 저번보다 더 많은 양의 방어를 준비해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마리도 가져가지 못한 한 번에 혼자서 여섯 마리를 가져갔어요. 여섯 마리. 거짓말이 아니라 나중에 여러분들 신발 여섯 번 여섯 마리를 가져갔고 가져가겠어요. 이 잘 잡힌 포인트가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제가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한복이 다 되신 분들은 입장 순서 중요합니다. 왜냐면 먼저 오신 분들이 좋은 자리를 선택을 하셔야겠죠. 자, 일 번 들어왔어요. 일 번, 일 번, 일 번 없어요? 일 번이에요. 자, 이 번, 두 번,
말씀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 번이에요. 자, 십 번. 네, 거의 다 왔다고 하니까, 네. 자, 그리고, 어, 몇 가지 안내 얘기. 바구니는 절대로 물손으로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한 개에서 넘기면 앞에 계신 일행분들이 바로 잡아주세요.
요. 아하.
자, 방어는
제주 전통 막걸리.
자, 두 번 것 같습니까? 아직 안 왔어요. 네, 오시면 이 방어가 이제 중방어하고 대방어 크기별로 선별되어 있는데 여기에 따라 방어는 중방어 또는 중자.
방어 뱃살 한번. 와따 크다.
하지만 맛은 대자의 본질만큼 정말 맛있는 방어. 오늘 여러분들 참가비 이만 원 내셔가지고 실력과 능력과 지식과 잡아가시는 만큼 오늘 방어 자, 원하시는 자리로 넓어요.
초장에 한번 쏙. 오. 머리구이. 음.
쭉쭉 멀리 멀리, 네, 넓은 곳으로 많이 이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자, 원하시는 장소로, 원하시는 장소로, 네, 원하시는 장소로.
음.
이 방어 제가 어제부터 진행을 해왔는데, 아!
음.
준방어입니다. 준방어. 자, 준방어예요. 어, 야, 저 꼬리 힘써요.
야.
네, 방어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자, 방어가 가장 잘 잡히는 장소. 네, 바로 여기 여기 그냥 이렇게 건져 올리니까
음.
근데 조금 전 경기에서도 이 자리에서 다섯 마리 잡혔어요. 오늘 이 여기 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제주 돼지.
물론 다르다 보니, 다르다 보니까 되는 것 같은데 뭐 이거는 뭐 정해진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운이기 때문에 평범하시라.
돼지, 돼지. 소금만 짝 찍어갖고
자, 참가비 이만 원과 함께 아버님이 방어가 끝이요. 자, 이제 구 번, 십 번 다 왔어요? 구 번, 십 번.
고추.
아직도 안 왔어요?
음,
십오 번, 구 번, 십오 번. 구 번, 십 번, 십오 번 어디 있어요, 지금?
음.
자, 구 번, 십 번, 십오 번. 자, 이분들이 와야 저희가 진행을 할 텐데. 자, 네, 잠깐, 잠깐 인터뷰 있는가요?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대구! 네. 대구에서는 어떤 회를 주로 드세요? 광어 우럭. 광어 우럭 국민의 꿈이긴 한데. 네.
어우, 김치.
부인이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아서. 오늘 참가자분들 중에 여성분이 딱 두 분 계시네요, 보니까. 네, 안녕하세요. 일행이에요.
오우.
딱 일행, 라이벌이네요, 보니까. 자, 어디서 왔습니까? 수원에서. 자, 방어축제 제주도 방문 몇 번째세요?
야, 방어도 하나 올리고. <laughs> 삼합이네.
방어축제 참가신 몇 번째세요?
요.
자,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하시겠습니까? 잘, 네, 이 표정 정말 좀 잘하세요. 네. 이분 나와주세요.
<laughs>
자, 깜빡 시작하셨으니까 나와주세요. 목부형 싫었잖아요.
껍데기.
아니, 서로 얼굴 바라보지 말고 방어를 바라봐요, 방어를.
이건 백돼지네.
그렇지!
까칠까칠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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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찍어갖고.
아, 또 잡았다!
어, 과자 같아.
이야! 오만 오천 원. 자, 육만, 육만 원. 육만 원.
맥주.
자, 육만 오천 원.
종이컵에 먹으면 왜 이렇게 많이 먹냐.
갑니다. 칠만 원, 칠만 원.
종이컵에 맥주.
칠만 원. 칠만 원.
짜오, 깜베오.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자, 팔만 원.
아.
하지만 맛은 대짜의 본질만큼 정말 맛있어요.
좋아요. 자, 인사하시죠. 아이고, 네, 좋아요. 네, 한글이야. 한결. 저하고 또 이 기운이 굉장히.